차에 두는 게 있다면 차에 한
응. 아. 엄마 기다립니까?
이거 차로 가면 네 시간 사십팔 분으로 나와.
두 시간 사십팔 분. 라지 맞네.
아, 그래서 저 사람이 라지? <laughs> 주차할 데가 없어서 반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좀 아깝다.
응. 이게 고수가 아니라 민트 같아.
응.
레몬그라스 이런 거 같아. 우리나라는 고수인데 이게 고수 아닌 것 같아.
응.
어디 갑니까? 오늘 우리는 그레이트오션로드 갑니다. 그레이트 오션 로드. <laughs> 야! 우리는 그레이트오션로드 갑니다. 아빠가 차를 샀네. <laughs> 열, 열렸어?
아씨.
아빠 떨린대요. 준비되나요?
아, 우회전 놓고, 아, 먹고.
떨립니까?
네.
로드까지 가는 경로를 시작합니다.
네.
니림 로드에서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쉬리 친구네.
그런 다음 코넥 로드로 우회전하세요.
네.
다음 신호등에서 우회전하세요.
갑니다. 음? 심심합니까? 자세요.
중앙 두 개 차선에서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왼쪽 차선을 유지하여 웨스트 게이트 브릿지 방면 웨스트 게이트 프리웨이.
거든.
<laughs>
그래서 난리도 아니었었어.
살아 돌아왔네.
응.
호주 휴게소가? 날씨는 엄청 좋아. 아이스크림 너무 사이즈가 괜찮다.
응.
딱 저녁에 다 먹을 수 있는 사이즈다.
우.
<laughs> 긴장해서?
아니, 그냥 계속 월.
날씨가 제발 너무 좋아.
엄마 찍는데요? 맛있어? 안에 초코가 있네. 아. <laughs> 호주마트에는 아니 그 휴게소에 멍멍이 간식도 파네. 어, 좀 그렇네. 비행기 소리 같았어.
이런 맛있어.
하얀졌어?
난 정말 아, 저 하얀 거는
근데 소털이 길다.
<laughs> 어, 엄청 포실포실하게 생겼.
양이다. 하얀, 하얀 거는 양이다.
양 아닌데 엄청 포실포실해.
주게 좋아.
<laughs> 너무 귀여워요. 다 와갑니다, 우리는. 출발! <laughs> 다 와갑니다.
와!
이걸 샀습니다. 서연이가 어딨냐? 와, 진짜 예쁩니다.
세인아 기분 어때? 기분 좋아? <laughs>
진짜 예쁘다, 근데. 와, 진짜 이건 처음 보는 광경이다. 서연이 저봐. 사진도 찍어줘, 세로로.
응?
이거 여기 맞아? <laughs> 너무 무서운데요?
좀 천천히 가자.
동그란 거 먹고 있어.
근데 이제 매운 것만 없으면
어, 저건.
서연 소세지 먹을 거야?
살지도 않을 것들 돈 많이 써가지고. 그래서
너무 멋있다.
삼 점 삼 킬로미터 전방에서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맞네, 내가 본 거. 아. <laughs>
뭔데 이게?
뭔데 왜 좋아하는데 우리 보고.
<laughs> 야, 좀 무서운데?
저희 너 여기 완전
나 이거 저 얘기.
키리. <laughs> 아,
I was going to take them for a walk.
아, 귀여워. 쟤 만져봐. 근데 어떻게 개가, 아, 고양이가 개랑, 개가 고양이를 안 물지?
야.
여기 또 있네, 고양이가.
응?
냐옹.
똑같은 거.
똑같은 고양이네. 냐옹. 너무 예쁘. No?
어, 나 이거 한번 물어봐요. 밖으로 어떻게 나가는?
뭐 어떤 거? Hello?
어, 나 이거 우선 이거 설명.
호주 cat. 야옹, 마마.
어떻게 해야지?
호주 cat, kitty cat, kitty cat.
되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어, 근데 이 양이 진짜 귀엽다.
작아, 아기, 애기들이야. 음, 눈이 안 보이네. 까매서요. 야옹아.
어떤 분?
저기 오리 있는 거.
어, 그러네. 어,
That one she likes to come in.
여기까지 왔었던 거.
And then you go around the boardwalk, they'll be on your left-hand side, uh, about ten, ten meters. I don't see anybody there. I don't have the windscreen, I mean the...
캥거루.
Yeah, wild kangaroo.
Wow. <laughs> 귀여워. 오.
Yeah.
저봐, 서인아. 간다, 간다. 아, 찍었다. 귀여워.